옛날 동 팔레스타인에 그 어떤 일이 있었는 거 아니? 예, 곡식을 뿌려놓으면은 원수진 사람이 와서 가라지 씨를 뿌렸다고 그래요. 그 교회도 내가 여러 교회를 가보면은 다 교인처럼 보이지만 가라지 일을 하는 일도 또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절대 거두지 말라, 뻗어내지 말라 합니다. 우리 모두 인내하시면서 하나님 섬기는 일에 힘껏 일하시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크신 축복으로 이 라스베가스 교회를 세우시리라 믿습니다. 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한데 모아주시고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땅에서 의로운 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이렇게 모일 수 있는 장소 허락하시고 세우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이 목사님과 모든 성도님들이 연합해서 선을 이루는 일을 하게 하시고 이 메마른 땅에 주의 빛을 나타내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께서 허락하신 거룩한 날 우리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영화되는 시간 되도록 하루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다시 한번 간구하오니 우리 라스베가스 교회가 더더욱 큰 능력을 발휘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생명이 넘치는 교회, 생명수가 흐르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시편 이십삼 편을 같이 한번 봉독해 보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음이로다.
그가 나를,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주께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 목자시는 다윗이십니다. 그런데 정말로 정말로 제 시가 아닌가 저는 늘 생각하고 삽니다. 제가 허만식 대장님으로부터 침례를 오십 년 동안 받았는데요.
받고는 학교를 나와서는 사회생활을 해버렸습니다. 교회하고는 아주 등 떨어진, 등 떨어진 일을 했어요. 전국 각지뿐만 아니라 세계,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의 또 대통령 수행에서 제가 공연도 좀 했고요. 이러이러 하다, 일을 하다 보니까 완전히 하나님의 뜻하고는 정반대되는 일을 걸을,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 김성호 장로님께서 살다 보니까 하나님하고도 거리가 먼 삶을 살았고, 이제, 이제 저는 구십칠 년도에 폐암 말기 선고를 받았었어요. 네 군데 병원에서 많이 살면 육 개월밖에 못 살겠다라고 하는 선고를 받았었는데, 저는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됐습니다. 낫게 해달라고 찾은 것이 아니라 병원에서 복도를 우리 집사람과 같이 걸어가는데 저쪽 구석진 방에가 기도실이 있더라고요. 제 눈에 띄었어요. 그 기도실에 들어가서 탕자가 아버지 품으로 돌아온 것처럼 그냥 엎드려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 뒤로 병원에서 수술, 항암 치료를 해야 되고 등등 조건을 내세웠지만은 제가 마다하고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냥 미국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방사선이나 기타 등등 치료를 거부하고 산 것이 오늘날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멘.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면요, 우리 교회, 여러 교회에서도 정말로 그럴 수가 있는가 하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 년도에는 간암이 두 개가 있다라고 하는 판단을 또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이겨본 경험이 있지요. 내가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아멘.
그래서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저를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암 덩어리가 전혀 없이 없어졌습니다.
아멘.
전립선 암도 했고요. 제가 죽어서 사박 오일 만에 깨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때, 그때마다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응답으로 제가 오늘날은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시편 백십구 편 칠 편에 보면은 고난이 곧 유익이라 했는데, 이를 통해서 저는 하나님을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되었고요. 들에 있는 풀, 푸른 풀과 초목을 보더라도 참 저는 의구심이 안 갈 수가 없어요. 지금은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에서 가, 이 경작하는 모든 채소는 물 주고 거름 주고 농약을 해도 만날 시들어 죽, 병들어 죽는데, 어떻게 하면 저렇게 저 풀은 물도 주지 않아도 저렇게 건강하게 잘 사는가.
말씀하신 대로 풀잎이나 풀이나 들풀이나 새까지도 먹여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어떻게 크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살아온 경로를 다 말씀드리면 시간이 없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크신 손, 만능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 사랑이 듬뿍 취하셔서 하나님 모시고 영원토록 사실 나라 주인이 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이 아침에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집사람을 소개합니다. 저하고 지금 거의, 거의 오십 한 육 년, 칠 년 동안 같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나이는 칠십일인데요. 미국 나이로 갑입니다. 동갑입니다.
환영합니다.
제가 오남매를 낳았는데 손자, 손녀가 열한 명인데요. 이 아들, 딸이 교회를 안 나왔어요. 근데 처음에는 푸시를 많이 했는데 그냥 놔두고 기도했더니, 기도했더니 어느 날 갑자기 자기들이 찾아와서 교회를 나가신다 그러더라고요. 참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사업이 망해가지고 어려울 때 뭐 그냥 다른 걸로 바꿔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양로보건센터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원장입니다. 그런 것도 제가 그걸 통해서 아주 놀라운 일을 많이 저는 체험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파서 나와가지고 실은 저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국 우리 연합회에서 저 씨디를 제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마 씨디가 지금 현재는 미국에는 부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제자 요한의 부축을 받으며 그 아들의 발자국을 따라 갈바리까지 왔다.
제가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시던 그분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허락하실까? 군병들이 무시무시한 일을 하고 있는데 예수, 예수께서는 당신의 원수를 위하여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짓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셨다. 그리스도께서 원수들을 위하여 드리신 기도는 온 인류를 포함한다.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가 놓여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십자가에 지고 평천들에게 끌려가신 주님.